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주님의 은혜로 새 생명을 얻었고 주님의 은혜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께 받은 하루 우리의 생각과 뜻대로 살아가지 않고 오직 주님의 영광을 위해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 제단을 쌓을 때 말씀 앞에 섭니다. 찬양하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이 시간 이곳에 좌정하셔서 우리를 만나 주시고 주님 안에서 근심이 기쁨이 되고 슬픔이 평안이 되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옵소서. 무엇보다 마음은 원이로되 예배에 나오지 못하는 많은 환우들, 그리고 말은 다 하지 못하지만 깊은 아픔과 상처 가운데 힘들어하고 계시는 성도님들 있습니다. 이 시간 특별히 그들에게 찾아가시고 은혜 주셔서 주님께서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그들을 치유하시고 그들을 위로하시는 은혜가 채워질 수 있도록 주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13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죄인이 주님 앞에 한없는 은혜 받고서 내 생명 모두 드리오니 그 풍성하신 은총을 주 내게 내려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내 허물은 덮으시고 주 십자가에 흘리신 그 피를 믿는 마음 보사 내 중한 죄를 사하여 참 평안한 맘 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주 은혜에 감격하여 한없는 감사 찬송을 내 주님 앞에 드리오며 내 맘과 정성 다하여 늘 기뻐하며 살리라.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마음과 이 천한 몸 그 보배 피로 값주고 주 친히 사신 것이오니 나 이제 사나 죽으나 주 뜻만 따라 살리라. 아멘. 네, 오늘 함께 살펴보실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하 20장 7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무엘하 20장 7절부터 13절까지 말씀, 제가 가진 성경책으로는 497페이지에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7절 말씀 읽겠습니다. 요압을 따르는 자들과 그렛 사람들과 블레셋 사람들과 모든 용사들이 다 아비새를 따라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뒤쫓으려고 예루살렘에서 나와 요압이 아마사에게 이르되 네 형은 평안하냐 하며 오른손으로 아마사의 수염을 잡고 그와 입을 맞추려는 체하매 요압의 청년 중 하나가 아마사 곁에 서서 이르되 요압을 좋아하는 자가 누구이며 요압을 따라 다윗을 위하는 자는 누구냐 하니, 같이 읽겠습니다. 아마사를 큰 길에서 옮겨가매 사람들이 다 요압을 따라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뒤쫓아가니라. 아멘. 세상에는 많은 공동체들이 있죠. 가정도 있고 직장도 있고 그리고 또 우리가 다니는 교회도 한 공동체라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모이는 목적이 다르고 모습이 달라도 이 모이는 공동체마다 동일한 공통점이 하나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같은 마음, 같은 생각을 가지고 모였다라는 것이죠. 예를 들면 조기 축구에는 누가 모입니까? 그냥 지나가는 아무 사람이 다 모여서 모이는 그 공동체가 조기 축구회가 아니죠. 축구를 좋아하고 축구를 하고 싶은 사람들이 모인 그 공동체가 조기 축구회입니다. 이 교회도 똑같습니다. 교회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삼는 그 사람들, 그래서 내가 예수님을 따라 이 땅을 살아가겠노라 다짐하고 결단하는 사람들의 모임이 바로 교회라는 공동체이죠. 그래서 이렇게 함께 한 목적과 한 마음을 가진 이 공동체는 서로 하나가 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자연스럽게 그 안에 공감대가 형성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같은 생각을 가진 이 공동체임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는 공동체를 분열시키는 사람, 그리고 공동체를 하나로 모으는 사람이 꼭 존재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마음에 상처를 주고 그리고 자기의 편을 만들면서 공동체를 분열시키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오히려 반대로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해주고 사람들의 마음을 품어주면서 분열되었던 그 공동체를 하나로 만들어주는 그러한 사람들도 함께 존재한다라는 것이죠. 오늘 사무엘하 20장의 말씀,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도 두 부류의 사람이 존재를 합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20장의 이야기, 20장의 스토리를 말씀드리면 베냐민 사람 비그리의 아들이자 불량배인 세바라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이 세바라는 사람은요, 이 사람들을 선동을 해서 이 공동체, 이스라엘의 공동체를 분열시켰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우리가 어제까지 살펴본 사무엘하 19장까지의 내용을 보면 이스라엘 안에 큰 혼란이 하나 있었죠. 다윗의 아들이었던 압살롬이 아버지를 반란해서 반역을 일으켜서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 혼란을 불러일으킵니다. 하지만 요압이라는 군대 장관을 통해서 죽게 되고 다시 다윗은 환궁하게 되죠. 그리고 이런 어수선한 분위기에 이 세바라는 사람이 등장을 해서 사람들을 선동한 다음에 다윗을 가리켜 이 사람은 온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그런 깜냥이 되는 것이 아니라 고작 유대 왕국, 이 유다 지파만 다스릴 수 있는 그런 두령, 지도자에 불과하다라고 사람들을 선동해서 이 다윗을 비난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이스라엘을 분열시키고 세력을 키우고 있는 이 세바의 모습을 보면서 다윗은 군사들을 모으라고 이때 당시 신임 군대 장관이었던 아마사에게 명령을 하죠. 그리고 아마사는 군사를 모아서 이 세바를 잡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하필 공동체에 분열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원래 다윗의 군대 장관은 누구였습니까? 원래 요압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니까 이 요압의 자리에 누가 있냐면 아마사라는 요압의 사촌 형이 그 자리를 대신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세력 싸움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이 오늘 사무엘하 20장 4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아마사는 다윗의 명령대로 이 군사를 모으기 시작을 했는데 그것이 잘 되지 않았던 거예요. 왜냐하면 이 원래 이제 이 이스라엘의 군사들은 사실 요압을 따랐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아마사를 따랐던 군사들은 그렇게 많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윗은 다시 한번 동일한 그 명령을 요압과 요압의 동생인 아비새에게 똑같이 내리게 되죠. 그래서 참 아이러니한 게 이 세 사람, 그 요압과 아비새와 아마사는 동일한 목적을 가지고 이 세바라는 사람을 쫓게 됩니다. 그러다가 오늘 본문 8절 말씀에서 아마사는 기브온 큰 바위 곁에서 요압 일행을 만나게 됩니다. 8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기브온 큰 바위 곁에 이르매 아마사가 맞으러 오니 그때에 요압이 군복을 입고 띠를 띠고 칼집에 꽂은 칼을 허리에 맸는데 그가 나아갈 때에 칼이 빠져 떨어졌더라. 이 아마사는 요압이 오는 모습을 보면서 반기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요압도 역시 이 사촌형 아마사에게 나오는 그 모습을 보게 되죠. 서로 두 모습을 보는데 이 요압의 이 허리춤에 있는 이 칼집이 자연스럽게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무방비 상태로 요압을 맞이하게 되죠. 그런데 요압에게는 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마사는 마치 자연스럽게 요압과 인사하는데 요압의 머리에는 다른 생각이 있었죠. 어떤 생각이 있었습니까? 바로 아마사를 죽이겠다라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인사를 하는 척 하면서 칼로 아마사의 배를 찔러서 그 자리에서 죽이게 되죠. 요압은 왜 아마사를 죽였을까요? 다른 이유가 아니라 자기 자리를 다시 차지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원래 군대 장관 자리는 자기의 것이었기 때문에 자신의 가족, 자신의 사촌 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요압은 아무렇지 않게 아마사를 죽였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요압이 이렇게 아마사를 죽이고 난 뒤에 본문의 상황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원래 아마사와 요압과 아비새 이 세 사람이 다윗의 똑같은 명령을 가지고 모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세바를 잡기 위해서였습니다. 다르게 말을 하면 이 세 사람은 동일한 목적을 가지고 함께 모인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요압이 자신의 생각, 자신의 욕심만 챙기려고 하다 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똑같이 모인, 똑같은 목적을 가지고 모인 그 공동체가 분열이 일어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아무리 동일한 목적으로 모였다 하더라도 그곳에는 명백하게 아마사를 따랐던 군사들과 요압을 따랐던 군사들, 이렇게 두 진영으로 나눠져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 요압은 아마사를 찔러 죽였죠. 한순간에 아마사를 따랐던 군사들은 자신의 수장을 잃게 됩니다. 이런 상황이 펼쳐졌을 때 아마사를 따랐던 그 군사들은 어떠한 마음을 가졌을까요? 아마 일촉즉발의 상황이 되었을 것입니다. 요압은요, 군대 장관으로 전혀 손색이 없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요압은 늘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욕심이 앞섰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항상 공동체를 분열시켰던 사람이에요. 어떤 모습이 있습니까? 다윗이 왕이 되기 전에 요압은 자신의 동생을 죽였다라는 그 마음이 충동적으로 일어나서 오히려 다윗을 도우러 왔던 아브넬을 죽이게 되죠. 그리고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켰을 때도 다윗의 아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요압은 압살롬을 죽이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보면 사무엘하 20장에 보면 어떻게 나옵니까? 역시나 요압은 자신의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공동체의 이익과 유익과는 상관없이 그때 당시의 군대 장관이었던 아마사를 아무렇지 않게 죽이는 그러한 일들을 범하게 되죠. 이렇게 요압은 실력은 뛰어났지만 공동체보다 자신의 욕심을 쫓아갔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늘 공동체를 분열시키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요압은 어떻게 됩니까? 열왕기상 2장의 말씀을 보면 다윗이 솔로몬이 왕으로 즉위했을 때 다윗이 유언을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 유언 중에 하나가 솔로몬에게 요압을 처형시키라는 유언을 남기게 됩니다. 결국 그의 마지막 결말은 죽음으로, 처형당함으로 끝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 이 공동체가 분열될 때 상처받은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해주고 공동체를 다시 연합시킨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요압 진영의 부하 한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11절에서 13절까지 조금 길지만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11절입니다. 시작. 요압의 청년 중 하나가 아마사 곁에 서서, 12절 아마사가 길 가운데 피 속에 놓여 있는지라. 모든 백성이 서 있는 것을 보고 아마사를 큰 길에서부터 밭으로 옮겼으나 거기에 이르는 자도 다 멈추어 서는 것을 보고 옷을 그 위에 덮으니라. 13절 아마사를 큰 길에서 옮겨가매 사람들이 다 요압을 따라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뒤쫓아가니라. 아멘. 자, 오늘 본문에는 이 청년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청년은 요압 진영의 부하 한 사람을 의미합니다.
이 사람은요, 존재로 봤을 때는 매우 작은 존재입니다. 사무엘하 20장, 아니 성경 전체를 봐도 이 사람을 설명하는 그 메시지는 고작 세 줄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이 요압 부하 한 사람의 영향력은 대단하였다는 것이죠. 요압의 부하는요, 아마사가 죽고 난 뒤에 거기 있는 군사들에게 말을 합니다. 다시 요압을 따라서 세바라는 사람을 잡으러 가자라고 말을 하죠. 그런데 어떻게 자신의 수장을 죽인 그 장군의 말을 쉽게 따를 수 있겠습니까? 당연히 쉽게 따를 수 없죠. 그 자리에 멈춰서 자신들의 수장이었던 아마사가 죽은 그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 모습을 보게 된 이 요압 군사 부하의 한 명이 어떻게 하냐면 큰 길에 죽어 있었던 아마사의 시체를 옆으로 옮겨서 밭 가운데로 옮깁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로하기 위해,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기 위해 자신의 옷을 벗어서 그 위에 덮어주게 되죠. 무슨 말이냐면 적어도 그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위로하고 마지막까지 아마사의 죽음에 예우를 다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였을 때 마지막 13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때 비로소 아마사 진영의 군사들이 요압을 따랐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본받아야 할 말씀, 그 모습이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공동체에서 어떻게 하면 나의 것을 조금 더 채울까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고요, 오늘 본문의 이름 없는 한 부하처럼 상대방의 마음을 먼저 읽으면서 공동체를 다시 하나로 만들고 끈끈하게 만드는 그 모습이 바로 우리가 닮아야 하는 그 모습이라는 것이죠. 성경은요, 공동체를 연합하거나 분열시키는 것에 있어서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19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사도 바울은요, 갈라디아서에서 명확하게 말합니다. 분열은 육체의 일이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그리고 유다서 1장 18절과 19절에는 더 명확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마지막 때에 자기의 경건하지 않은 정욕대로 행하며 조롱하는 자들이 있으리라 하였나니 이 사람들은 분열을 일으키는 자며 육에 속한 자며 성령이 없는 자니라. 아멘. 유다서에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 공동체의 분열을 일으키는 사람을 육신에 속하며 성령이 없는 자들이라 라고 명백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요, 공동체를 하나로 만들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신 분이십니다. 로마서 3장 25절 앞부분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앞부분만 말씀드리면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 제물로 세우셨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죠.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목적은요, 죄로 인해서 멀어져 있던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다시 한번 하나로 모으는 그 목적 때문에 이 땅 가운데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땅 가운데 오신 그 모습이 어떤 모습으로 오셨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까? 제물의 모습으로 오셨다라는 것이죠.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를 하나로 만드는데 자신을 몸소 희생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공동체를 분열시키는 자들이 아니라 비록 희생을 하더라도 공동체를 하나로 만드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정이 되었든 직장이 되었든 교회가 되었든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만져주고 때로는 예수님처럼 희생하면서 공동체를 건강한 공동체, 하나가 되는 공동체로 만드는 사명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적어도 이 말씀을 가지고 살아보시기를 권면드립니다. 나보다 내가 만나는 사람들의 마음을 한 번 더 들여다보시고, 그래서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 때문에 함께하는 그 모든 분들, 함께하는 그 모든 공동체의 그 마음이 따뜻해지고 더욱더 하나가 되는 그런 귀한 시간을 경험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속한 공동체를 생각할 때 나는 과연 어떤 사람인지, 분열시키는 사람인지 연합시키는 사람인지 되돌아보게 하시고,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다른 사람의 마음을 먼저 생각하고 공동체를 먼저 생각하는 예수님을 닮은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요. 그리고 중보기도 제목 하나 말씀드립니다. 누가 402구역 김진숙 권사님, 오늘 오전 막힌 허리 디스크 5번 디스크 뚫는 시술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두려움이 없도록 하시고 모든 시술의 과정 그리고 회복의 과정 하나님의 은혜로 순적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함께 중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함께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기억할 때 하나님, 우리가 동일하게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섬기고 예수님을 따르겠노라 우리가 작정하고 함께 모인 하나의 공동체이지만, 하지만 이 안에 하나님 분열시키는 그런 자들이 있고 하나가 되게 만드는 자들이 있음을 말씀을 통해 깨닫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습을 솔직하게 되돌아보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가정 안에서, 직장 안에서, 교회 안에서 어떤 모습을 갖추고 있습니까? 하나님, 혹여나 우리가 우리의 욕심을 챙기고 우리의 이익을 챙기면서 이 공동체의 분열을 도모하고 있다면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께서 지켜봐 주시옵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지혜와 그 마음과 사랑으로 공동체를 하나 되는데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누가 402구역 김진숙 권사님을 위해서 중보하며 나아갑니다. 오늘 오전 주님 아버지 허리 디스크 5번 디스크를 뚫는 시술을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모든 과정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두려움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의사 선생님, 간호사 선생님의 모든 손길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시술의 과정, 회복의 과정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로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 맡겨드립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의 모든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 주님 앞에 우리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올려드립니다. 내가 속한 공동체에서 내가 만난 사람들에게 나는 과연 어떤 모습인지 되돌아보길 원합니다. 혹여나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고 공동체에 피해를 준 것이 있다면 주님, 우리의 연약함을 씻어주시고 예수님처럼 공동체를 먼저 생각하고 나와 함께하는 사람의 마음을 먼저 생각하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 주시고 힘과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누가 공동체 402구역 김진숙 권사님, 오늘 오전 막힌 허리 5번 디스크 뚫는 시술을 하십니다. 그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 라파의 광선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시술하는 그 과정, 회복하는 과정, 그리고 건강까지 회복하는 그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순적하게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위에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그렇게 행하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가지고 오신 기도 제목 가지고 주님께 간절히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